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도 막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힘입어 이 하루를 넉넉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, 구약성경 이사야 40장 7절 8절 말씀입니다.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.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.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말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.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다시금 우리 인간이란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어제도 이 인간이란 존재가 약하고 악한 존재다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 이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. 우리가 들에 나가서 볼 수 있는 풀 혹은 꽃 생각해 보십시오. 당장은 싱싱한 듯이 보이고 또 예쁜 듯이 보이고 화려한 듯이 보여도 시간이 지나고 그것이 또한 뽑혀지게 되면 어찌 됩니까? 금방 마르고 시들어 버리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매주 강단 위에 올라온 꽃 정말 아름답고 예쁜데요. 그러나 요즘같이 무더운 날씨에는 2, 3일만 지나면 금방 시들어 버리는 거, 금방 말라버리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침 바로 이 풀과 같다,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풀과 같이 연약한 존재들입니다. 언제든 마르고 언제든 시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하기에 우리 자신을 붙잡는다든지 또 다른 누군가를 붙잡고 그에게 기댄다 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. 대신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. 우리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영원히 서리라 하셨습니다. 여기에 우리가 일평생 붙잡아야 할, 목숨을 걸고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영원히 서 있는 말씀, 흔들리지 않는 말씀, 그 뿌리가 언제나 진리 위에 서 있는 하나님의 말씀, 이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만이 풀과 같이 꽃과 같이 마르고 시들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는 길이라 하는 것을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그러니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 말씀 속에 담겨있는 교훈들을 내 마음판에 새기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본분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연일 혼란스러운 세상이 이어지고 있지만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둬서는 우리는 결코 길을 찾을 수 없을 겁니다. 우리 모두 이러한 때일수록 더욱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. 그 말씀에서 들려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길을 따라 걸어가서 마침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